저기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 초등학교 몇 살이야?
중학생인데요.
중학생이야?
네.
너 지금 여기 아이디가 이거 이거야? 이거 삼일구오가 너야? 맞네. 여기 탈출맨 써져 있네. 야, 부족 초대했다. 빨리 받아라. 너 중학교 몇 학년이야?
이제 일 학년이요.
빙초네 임마!
그 졸업을 했습니다. 졸업을 했습니다.
아, 이 녀석 귀염둥이네 이거. 야, 형이 말 편안하게 해도 되지?
아, 예, 형.
안 된다 그래, 안 된다 그래.
그, 됩니다, 형님.
야, 너 이거 아크서바이벌 얼마나 해봤어?
저요?
어,
한 이, 삼 일 정도?
오, 많이 했네.
이, 삼 일?
오, 잘.
허접이네.
웬만한 건 할 줄 압니다.
웬만한 건 할 줄 알아?
네.
어, 좋아. 야, 여기 들어왔으면은 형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.
네.
알았지?
네.
야, 돌곡괭이랑 저기 그 만들어갖고 빨리 자원 캐와. <laughs> 왜?
아.
일하기 싫어?
아, 이게 그게 아니라.
야, 핸섬아.
예?
형 거 저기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렀어? 여보세요?
예?
유튜브 구독 눌렀어? 나가고 싶어?
야야야야. 아니, 왜, 뭐, 아니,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야, 안 들리는 척 하지 마. 빨리 구독 눌러. 구독자 지금 몇 명인지 딱 보여. 나 지금 보고 있다.
구독은, 구독은 눌렀어요.
구독 눌렀어?
네.
어, 이 귀염둥이 녀석. 너 어디 살아?
저요?
어.
경상도 사는데요.
갱상도!
예.
갱상도 어디?
인주요.
진주? 어, 어딘지 몰라.
어.
야, 형 저기 방송할 때 자주 찾아올 거지?
예?
형 방송 자주 봐줄 거지?
어, 아예.
나가. 대답이 늦었어. 나가.
근데 이거 피브이피 서버인데 왜 아닙니다.
어. 아이, 야, 말을 끝까지 해, 임마! 피브이피 서버인데 왜?
왜 이렇게 피브이이 서버 같지?
피브이이 서버라고 여기.
피브이피 서버로 내던데.
피브이피 서버 아닌데 우리?
뭐지?
뭘 뭐지야. 여기 우리끼리만 있어. 여기는.
어, 뭐야?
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만 있는 거라고.
아야, 아유.
야, 형 저기 그 오랜만에 또 방송 또 지금 또 이게 그거 도진다. 피티에스디 온다. 야. 야, 어렵다.
어, 왜요?
이거 어떻게 이끌고 가야 되냐 이거. 큰일 났는데.
예, 저는 방송 한번 해본 적 없는데.
핸섬아. 아니 나도 나도 그래. 너나 나나 지금 매한가지야 핸섬아.
예.
큰일 났다. 오늘 방송 방송 나올까? 두렵다. 너네 어딨어 도대체?
저요?
어.
그 해변에요.
너 해변에서 뭐해?
해변에서요?
어.
돌 줍고 있는데요.
야, 안되겠다. 나 캐릭터 뒤질 것 같아. 나 여기서 그거 해야겠다.
뭘요? 세이브요?
나 여기서 밥을 좀 만들어 갖고 가겠어.
아, 목말라. 간다. 냠냠.
야야야.
예?
마이크 형 저기 방송에 그런 거 들어오니까 의상어 쓰지 마.
뭐, 뭘요?
야, 형 어렵게 만들지 말라고. 알, 알았어?
아, 갑자기요?
어? 뭐라고?
예? 아니, 아닙니다.
아, 야, 방송 어렵게 하지 말라 했지. 형, 형 초보 스트리머라고. 야, 야, 어렵다 얘.
아.
어떡하지? 야, 딩초들 이거 어떡하지? 좋아, 어, 좋아. 형한테 시련을 주니까 마음에 든다. 어, 내가 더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겠어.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
왜 이렇게 느려요?
어?
예?
아, 어. 야, 의사소통이 돼야 될 거 아니야, 형이랑 최소한에. 맞아, 아니야?
맞습니다.
어, 너 형이 묻는 말에 잘 대답해야 돼, 알았어?
예.
그리고 말을 할 거면, 야, 말을 할 거면, <laughs>
아야! 아야야야야야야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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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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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섬아, 너 실제로 아픈 거 아니지?
예?
어, 실제로 아픈 거 아니니까 그 아야아야 이런 소리 넣지 마. 형 방송에 다 녹음되고 있잖아.